두 곡선이 접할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접할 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로그함수도 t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래프를 갖고 지수함수도 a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래프를 갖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느 하나를 고정시켜서 다른 그래프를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게 맞습니다. 실수 a의 값에 대한 문제이니까 우리는 로그 함수를 고정시켜 놓고 간단하고 우리가 잘 아는 지수함수를 이동하여 로그 함수와 만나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려서 a의 존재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함수의 그래프이고 두 배의 e의 x-a의 그래프입니다. 두 곡선의 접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간단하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 배의 e의 x제곱의 그래프입니다. 두 배의 e의 x제곱 위에 점 중에서 a의 y좌표와 같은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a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이때 a와 b의 x좌표는 모두 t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값이기 때문에 t에 대한 함수가 됩니다. A의 x좌표를 피티라고 하고 b의 x좌표를 엠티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A, 에프티는 피티 빼기 엠티가 됩니다. 먼저 피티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곡선이 점 A에서 접하고 있으므로 두 함수값이 같아야 하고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합니다. 일과 이에서 두 부분이 같으므로 다음과 같이 되고 t가 양수이므로 약분돼서 다음이 만족되어야 합니다. 주어진 식으로부터 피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티는 ln x-t와 x-t분의 일의 교점의 x좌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피티가 얼마인지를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t가 변해서 전체 그래프가 평행이동하더라도 x가 일 마이너스 t인 점에서 x가 피티인 점까지의 거리, 이 거리는 일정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k라고 두면 피티는 일 플러스 t 플러스 k가 됩니다. 물론 k는 상수입니다. 그럼 접점 A의 y좌표는 t세제곱 ln k 플러스 일이 됩니다. 물론 ln k 플러스 일은 상수입니다. 점 A와 점 B의 y좌표가 같기 때문에 두 배의 이의 엠티제곱은 t세제곱 ln k 플러스 일이 됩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t는 p't 빼기 m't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p't는 일이 됩니다. 자, 삼에서 양변을 미분하면 다음과 같이 되고 삼에서 두 배의 이의 엠티제곱이 t세제곱 ln k 플러스 일이니까 다음과 같이 되고 ln k 플러스 일은 약분이 되어 m't는 t분의 삼이 됩니다. 그래서 f't는 일 빼기 t분의 삼이 되고 f' 삼분의 일은 일 빼기 구가 되어 마이너스 팔, f' 삼분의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 되어 육십사가 됩니다.